사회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이제 터지게 되어서 이게 김수현 씨가 김새론 씨 관련 의혹을 모두 부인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자회견을 했네요. 예, 최근의 일로 알고 있습니다. 삼월 삼십일이니까 오늘 사월 일일밖에 안 됐죠. 예, 어제인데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책사가 음, 김수현 씨 쪽에서는 이제 부인을 하고 있고 김새론 씨 유족 측에서는 또 맞다고 하고 있고 어느 말이 맞는지 우리로서는 도저히 알 수가 없겠죠. 조금 더 이제 사태를 지켜봐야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그걸 떠나서 책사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. 김수현 씨가 미성년자 당시 김새론 씨와 사귀었든 안 사귀었든 간에 음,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 예, 우리 모두가 아 저는 아니겠죠. 저같이 이제 그걸 처음부터 잘못됐다고 반성했던 사람들은 아니겠지만 그 외에 어, 대다수 어, 대다수가 지금 반성해야 될 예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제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. 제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여교사들이 뭐 여자한테 인기 많고 뭐 친구 많고 뭐 요러면은 뭐 그게 우월한 인간인 양 뭐 그게 뭐 공부는 못해도 뭐 친구만 많으면 되고 뭐 예, 여자친구만 잘 사귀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공교육기관이잖아요. 저는 이제 공립초등학교를 다녔고 대부분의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거의 공립초등학교를 졸업하시는 걸로 알아요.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돈 많이 주시고 자녀를 뭐 사립 교육기관, 사립초등학교, 뭐 명문초등학교나 이런 데 보내시는 명문초등학교 다르지 않습니다. 거기 간다고 해서 공부만 하는 거 아닙니다. 똑같이 여교사들이 이런 쓸데없는 소리, 말도 안 되는 소리 계속 합니다. 그리고 여교사들이 애들한테 뭐 유행가 노래 이런 거, 유행가 노래 전부 뭐 연애 관련된 가사 내용 뭐 요런 거밖에 없죠. 요런 거나 국민학교 때부터 가르치고 뭐 예, 쓸데없는 뭐 짓거리들이나 헛짓거리 이런 학예회 이런 거나 하고 운동회나 하고 여기 대해서 잘못됐다고 말한 사람들이 있습니까? 김수현 씨와 김새론 씨를 떠나서 그건 두 명의 이제 당사자 간의 일이잖아요. 두 명의 이제 개인 간의 일을 떠나서 나라 교육 자체가 이렇게 되고 있는데 미성년자에 대해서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뭐 잘못됐다고 말한 사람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? 지금 초등학교 보면은 진짜 가관입니다. 우리 때보다 더 심해. 그나마 책사 역시도 그렇게 이제 좋은 학군 출신 아닙니다. 학교는 대학교는 이제 좋은 대학교를 졸업했지만은 그때 당시 이제 국민학교나 이런 쪽에서는 그렇게 이제 풍족하고 부유하게 살았던 게 아니라서 부모님이 좋은 학군 출신 아닌데 그 좋은 학군 출신이 아닌데서도 국민학교 때는 우리는 남녀가 사귀고 이런 거는 없었었어요. 그거는 이제 애들 사이에도 이제 누가 뭐라 하고 이런 걸 떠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교사들이 뭐 좀 부추기고 그런 데서 충동적으로 이제 하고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국민학교에 뭐 누가 사귄다, 누구 누가 사귄다 이러면 놀림감이었어요. 쟤들은 뭐 어린애들이 무슨 사귀냐, 에이 이러면서 한 그때 유행어로는 에이 저질 뭐 이런 유행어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표준어가 그렇게 하면서 그때가 이제 국민학교 때는 뭐 남녀 뭐 미성년자들끼리 사귀고 이런 게 없었어요. 예, 국민학교 때는. 근데 지금 국민학교 말 들어보니까 가관이 아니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오랫동안 책사가 국민학교는 아주 오래전 수십 년 전 아닙니까? 수십 년 전부터 여교사들이 계속 그런 식으로 해온 결과, 예. 지금은 이제 국민학교에서 뭐 여자 친구 못 사귀면은 뭐 국민학생끼리입니다. 국민학생끼리 여자친구 못 사귀면은 열등한 인간, 요런 식으로 이제 완전 굳어져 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. 진짜 아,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그럼 김새론 씨만 미성년자고 전국의 국민학생, 초등학생 다 미성년자가 아닙니까? 그 국민학생에 대해서만 책사가 처음엔 얘기를 했지만 중학생, 고등학생 마찬가지. 중학생, 고등학생 그럼 김새론 씨 빼고는 다 미성년자 아닙니까? 이런 근원적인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지 자기 자신은 돌아볼 줄 모르고 여러분이 뭐 김수현, 김새론만 갖고 뭐 어느 쪽을 누구를 김수현과 김새론 중에 누구를 비판하든 간에, 예, 이렇게 얘기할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. 이런 게 잘못됐다 생각하고 이런 걸 고쳐야 된다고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여러분 자신의 잘못된 그런 어릴 때부터 뭐 여교사들 말 듣고, 예, 거기에 부안해동하고 이런 자신의 모습부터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교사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잘못된 거고, 예, 잘못했었고 지금도 잘못하고 있는 거고, 예. 애들 공교육기관에서, 공교육이 아니고 사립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육기관에서, 예, 애들 공부시키라고 가르쳐놨더만 뭐 달리기나 시키고 축구나 시키고 달리기 잘하면 영웅 취급하고 공놀이 잘하면 영웅 취급, 친구 많으면 뭐 다 된다 이런 소리나 하고 뭐 여자 못 사귀면 열등한 인간이다. 그 돌콩만한 애들이 뭘 안다고. 예. 국민학교뿐 아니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책사 본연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